주님은 우리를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빛을 비추는 등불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두컴컴한 집안은 등불이 꼭 있어야 되죠. 그런 집은 낮에도 등불이 필요한 법입니다. 어두운 세상일수록 세상을 비추는 등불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오늘날 교회와 성도는 더 이상 등불이 되지 못하는 것 같은, 빛을 많이 잃어버린 듯한 그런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한 줄기 빛만 강하게 있어도 짙은 어둠을 밝혀줄 수 있을 텐데 그러지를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본문도 이런 상황에 대해서 16절의 말씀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등불이 켜져 있기는 한데 그릇으로 덮어버려서 등불 안에 빛이 켜졌는지 꺼졌는지 모를 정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등불이 평상 아래 어두운 데 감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 높은 데 다 볼 수 있는 그곳에 있지 않고 평상 아래에 감춰져 있으니까 빛이 없는 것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아니면 등불이 계속 켜져 있고 싶어도 불을 태우는 기름이 말랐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주일에는 다들 모여서 등불을 켜고 있는 모습입니다. 계속 등불을 켜갈 것만 같은 그런 모습으로 서 있는 것이죠. 그런데 왠지 각자 자기의 그 삶의 일터로, 일상으로 돌아가기만 하면 그릇으로 등불을 덮어버리는 그런 모습이 많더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정말 주님의 제자된 모습 조금이라도 보여주고 진리 안에 살게 되는 그런 모습이 보이게 되면 분명 빛의 존재됨을 알려줄 텐데 그렇지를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이상하게도 우리 믿는 신자들은 일상 가운데 있기만 하면 뭔가 은둔형 그리스도인처럼 등불을 덮어버리더라는 것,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는 모습입니다. 그저 세상을 쫓아 살고 아등바등 사느라 우리가 빛의 존재라는 사실을 잃어버리고 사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개중에는 빛을 비추고 싶은 이런 어떤 마음은 있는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기름이 없습니다. 성령의 기름이 없으니까 등불을 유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에서 진짜 중요한 것은요, 내 정체성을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마음을 진짜 아프게 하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그런 우리가 죄의 종노릇하면서 그렇게 여전히 살아가는 것입니다. 빛의 존재로 살아야 할 사람들이 어둠에 묻혀 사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좀 힘들더라도 우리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빛의 존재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빛의 존재는요, 먼저 주님의 신령한 빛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뭔가 빛을 발하는 발광체가 아닙니다. 우리는 빛을 받아서 빛을 비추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반사체라고 볼 수 있죠. 빛을 비추려면 먼저 주님께로부터 빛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빛을 받아서 비추는 그 존재됨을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유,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로부터 진리를 알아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주님께로부터 은총의 빛, 진리의 빛을 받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이 주님의 빛을 자꾸 받아야지만 우리 안에 어두운 부분이 밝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주님의 빛이 우리 속에 비치게 될 때 우리 안에 꿈틀거리는 비루한 욕망을 힘을 잃게 만드는 것입니다. 주님의 빛이 우리 내면을 비추게 될 때 우리 안에 악독이 점점 사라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악독이 사라진 자리에 빛을 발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주님의 빛을 잘 받으십시오. 주님의 빛을 받는 것을 결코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빛의 존재로 살아간다는 것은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다른 이웃들에게 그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굳이 입술로 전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다운 그 모습을 잃지 않으면 그게 바로 복음을 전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법도를 실천하는 사람, 착한 행실을 드러내는 사람, 복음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내가 살고 있는 사회, 내가 속한 공동체 가운데 내가 조금이라도 예수님을 닮은 모습, 내가 조금 더 희생하고 섬기고 사랑을 베푸는 그 모습을 보여준다면 우리는 복음의 빛을 비추는 인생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대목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우리가 빛의 존재라는 자기 존재감입니다. 우리가 빛을 비추는 등불이 되어야겠다는 그런 소명을 자각하면서 그 뜻을 높이 세우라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 16절 말씀에서 말하는 등불을 등경 위에 두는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등불을 켜고 그 등불을 등경 위에 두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등불을 들어 올리고자 한다면, 여러분, 그 뜻을 우리가 세우고자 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빛을 비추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는 곳, 우리가 속해 있는 그곳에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빛을 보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빛의 존재됨을 유지하고 등불을 등경 위에 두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누구의 말을 듣고 살고 행동하는가, 그것입니다. 사람은 누구의 말을 듣고 사느냐가 참 중요한 법입니다. 빛의 존재로 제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세상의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빛이신 주님의 말을 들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의 말을 듣고 사는지 아는지가 이 빛의 존재됨을 높이는 데 중요한 관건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음성을 많이 듣고 그 예수님의 말씀을 청종하게 되면 우리는 자연히 진리로 옷을 입게 됩니다. 진리의 빛을 우리 안에 머금고 살게 되는 그런 존재가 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키어 살면 우리는 자연히 빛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말씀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말씀을 주의 깊게 들으려 하십시오. 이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말씀을 내 내면에 간직하며 사는 인생, 얼마나 빛의 사람으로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빛으로서 존재감이 드러난다는 것이죠. 마침내 하나님께서 하늘의 별과 같이 우리를 높여주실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빛된 모습으로 세상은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고 밝아지는 것입니다. 빛된 모습을 추구하는 우리 때문에 우리 주위 사람들이 소망을 얻고 절망 가운데 일어서게 될 것입니다. 빛을 비추며 살고자 하는 그런 우리의 작은 몸짓 때문에 믿음 없던 사람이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생을 긍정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빛된 존재로 이렇게 든든히 살아갈 때, 그렇게 살고자 작정하며 나아갈 때, 여러분, 분명 주님은요, 우리의 필요, 우리의 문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인생으로 더욱더 밝히라고 합당한 은총을 내려주시는 것이죠. 등불을 높이 들면서 주님의 빛을 힘껏 비추며 사는 그런 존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